그 중세교회가 타락했었잖아요. 그래서 중세교회의 이제 그 타락을 막기 위해서 존 위클리프라든가 얀 후스나 또 마르틴 루터, 장 칼뱅 선생님이 목숨을 걸고 이제 그 개혁에 성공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뭐냐면 직업의 소명설입니다. 직업. 우리 가끔 이제 어떤 분들은 아, 목사님 저는요 이렇게 어떤 목표가 없습니다. 그냥 목표를 세웠다고 그래가지고 그 됩니까? 그게 그냥 이렇게 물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런 분들 가끔 있어요. 보면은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건지 아니면 분명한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그게 되든지 안 되든지 간에 목표를 꼭 세워야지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힌트를 주세요. 목표를 반드시 세워야 됩니다. 목표가 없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반드시 세워야지 돼요. 그 최고의 목표는 우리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8절에 문화명령을 준행하시고, 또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에 보면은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하라. 그런 선교 명령을 이제 준행을 하라. 저는 이 성경을 읽다가 엄청나게 충격을 받아서, 이야, 이거는 뭐 이 사람들 이길 수가 없다 이거 진짜. 요즘을 소위 말해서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 시대는 목표가 없어요. 목표가 없으니까 계획도 없고, 목표가 없는데 무슨 뭐 울부짖어 기도하는 것도 없고, 뭐 구하는 것도 없고 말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물 흘러가는 대로 그냥 이렇게 그 아무런, 여러분들 회사가 오늘 이제 그 근로자의 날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제 근로를 노동으로 바꿔야 된다. 노동절의 날이다. 뭐 그렇게 이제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회사가 이제 회사에서 일하지 않겠습니까? 일할 때 그 회사가 목표가 없어요. 큰일 나는 겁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나라에 그 대통령이 있고, 이제 우리가 대통령을 뽑지 않겠습니까? 국군 통수권자로. 그런데 대통령이 아무런 목표가 없어. 큰일 나는 겁니다, 진짜. 국가의 어떤 그런 그 목표가 없어. 또 어떤 가정마다 목표가 있을 겁니다. 목표가 없어. 지금 대학에서 지금 우리나라는 이제 고학력 시대입니다. 이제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그런 이제 젊은 그런 이제 분들이 많이 있는데 목표가 없어. 이거 큰일 나는 겁니다. 그 미래가 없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거요. 목표가 굉장히 중요한 최고의 목표를 여러분들 잡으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목표 때문에 오늘 울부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은혜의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하고는 이제 언약을 맺었어요. 은혜의 언약을 맺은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이제 숙제를 준 것이 뭐냐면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하라. 가나안 땅까지 가라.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아드님이 이삭이고 이삭의 아드님이 야곱이고 요셉 이제 그 아드님 요셉 아니겠습니까? 족장 시대를 열게 됩니다. 은혜의 언약이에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뭐 등록금도 대주고 뭐 이렇게 뭐 옷도 사 입히고 뭐 다 합니다만은 목표가 있죠. 학교 가서 공부를 해줘야 됩니다. 나중에 또 이제 장성하면은 직장 생활도 해줘야 되고 또 이제 나이가 되면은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역 의무가 있어가지고 이제 납세 의무라든가 병역의 의무라든가 이거 반드시 지켜야지 돼요. 안 하면은 범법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특별히 해병대 장교로 많이 가는 것은 뭐냐면 나라가 지금 굉장히 유태한 그런 가운데 있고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그런 여러분들 계속 미사일이 날라오게 되고 그냥 공포 속에서 70년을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돼요. 우리 대한민국의 목표가 있습니다. 분명한 목표가 없이 아무런 목표도 없이 목표가 없으니까 계획도 잡을 수도 없고 계획이 없는데 어떻게 실행을 합니까? 큰일 나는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들 최고의 목표를 잡으시고 자녀들에게도 최고의 목표를 잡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많은 힌트를 주세요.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준행하세요. 그리고 성경에서 보면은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그 가문에게도 숙제를 준 것이 목표를 준 것이 뭐냐면은 가나안 땅을 정복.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 있어야 돼요. 목표가. 목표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요즘을 소위 말해서 표류하는 인생이라고 그래요. 목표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어디로 흘러가야 될지도 모르고 방향 감각을 잃어가지고 그때의 등대를 우리가 바로 보지 않겠습니까? 등대가 굉장히 생명의 등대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등대예요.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모르는 우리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어떤 친구들은 또 여기 다시 올 거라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여기 다시 올 거다라는 말씀을 준 적이 없어요. 우리는 일직선상의 인생을 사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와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빈둥빈둥거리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있다가 가는 인생이 아니에요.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말해보면요.
여호수아에게도 가나안 땅을 이제 모세 선생님이 뭐 훌륭한 분이죠, 이분이요. 하나님을 대면하신 분이고 또 모세 오경을 기록을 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해 주신지 모릅니다. 근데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점령을 못하죠. 왜냐하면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이제 생활하다가 나와서 이제 그 단합된 힘을 보이질 않고 맨날 서로 싸우고 <laughs> 모세의 말을 안 듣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그 생각이 좀 비유에 맞으면은 듣는 척하다가 그렇지 않으면 안 듣고 말이에요. 보면 아이들도 편식하는 애들 있잖아요. 보면은요. 그러면 안 돼요. 이거 식사할 때도 고루고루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균형 잡힌 이제 그 체력을 유지해야 되는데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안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원망하고 그냥 그냥 노예로 같이 남의 나라 노예로 있을 때가 편하지 뭐 이런 그냥 억측을 하고 말해 보면은요. 이러니까 그 광야에서 다 죽어버리지 않겠습니까? 목표를 정한 거를 실행을 못하니까 계획도 없고 말해 보면은요. 그때 여호수아가 분명한 계획을 잡아가지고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정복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에 여호수아가 걱정이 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이 있는 데서 당신들 이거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을 했어도 만약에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질 않고 순종하지 않고 도약하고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이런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질 않고, 그래서 사사시대를 맞이하면서 이스라엘은 또 다시 이제 곤두박질을 치게 돼가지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사시대 때에 뭐라고 합니까? 자기가 옳은 대로 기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기준인데 그 하나님 말씀을 듣질 않고 자기가 생각하는 게 옳은 거로 알고 그대로 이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이러면서 이제 왕을 세워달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사울 왕을 세웠는데 사울 왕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는 겁니다. 이제 왜 안 듣냐면 뭐 하나님 말씀 듣죠. 듣는데 자기의 비유에 맞는 것은 받아들이고 그렇지 않는 것은 안 받아들여요. 그것은요, 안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은 신앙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이게 적당한 건 없습니다. 근데 다윗은 일편단심 하나님밖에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전부입니다. 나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이러고 이제 그 이스라엘 그 이제 그 왕이 말이야, 솔로몬 왕이 참 그 처음에는 좋았어요, 이분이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 뭐 지혜를 주세요. 그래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는데 얼마나 큰 지혜를 주셨는지 솔로몬만한 그런 지혜로운 분이 없어요. 그래서 전도서나 아가서에 보면 너무나 수록부 말해 보면은요, 잠언서 보면은 우리가 잠언서가 지혜서거든요. 그래서 잠언서 가지고 우리가 많이 보는데, 이분이 이제 나중에 나이를 먹고 하면서 힘을 막 이렇게 이제 쓰게 되고 하니까 동네 그 근처에 있는 왕들하고 화친을 맺어가지고 도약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우상 앞에 절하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배반을 하게 돼요, 솔로몬이. 예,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단체 우리가 모임에 이제 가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데 일편단심으로다가 그냥 우리 목사님은 의리를 지키시고 그런 얘기를 들어서 제가 이제 웃었는데 보면은요, 우리 절대로 여러분들 배반하는 거 안 좋아. 여러분들 솔로몬이 하나님을 믿기로 했으면 끝까지 믿고 가야지. 그래서 결국은 나라가 두 동강이가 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로 나눠지게 돼가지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북이스라엘은 왕이 19명인데 전부 다 도약해가지고 결국은 아시리아 제국의 멸망을 당하게 되고, 남유다도 결국은 이제 그 바빌로니아에 70년 동안 포로로 붙잡혀 가지고 온갖 고생을 다 하죠. 그때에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 포로로 잡혀가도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계속하세요. 그때 느헤미야라든가 다니엘이라든가 또 그 여러분들 잘 아는 에스더, 모르드개 이런 이제 애국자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느헤미야서 같은 경우에 보면은 느헤미야는 이제 아다사스다 왕 옆에 그 당시 페르시아 제국, 그러니까 그 바빌로니아가 그 철옹성 같은 바빌로니아, 절대로 무너질 수가 없다. 절대로 무너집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면 무너지는 거야. 그래서 바빌로니아 제국을 세우는 것도 하나님이 세우지만은 무너뜨리는 거 하나님이 무너뜨려 버려요. 그래서 바빌로니아 제국을 어디에 무너뜨리냐면 페르시아 제국 고레스한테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다사스다 왕이 이제 페르시아 제국의 왕인데, 그때의 노예로 잡혀간 이제 그 후예가 느헤미야가 아니겠습니까? 느헤미야가 그 관원으로다가 이제 술 따르는 관원으로 이렇게 했는데, 아다사스다 왕이 얼마나 이 사람이 신앙이 좋고 사람이 너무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히 그 아다사스다 왕으로부터 그 신임을 받아가지고, 그런데 느헤미야가 소문의 소식을 들으니까 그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힘들어서 이게 그러니까 애국심이 발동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그 3.1절 6.25 8.15 이제 행사에 우리 홈스쿨 출신들이 다 참여를 하지 않겠습니까? 개혁중창단으로 참여를 하게 되면 거기서 목사님들이 애국에 대한 설교를 하니까 은혜를 받아서, 아, 나도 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건져야지 되겠다, 지켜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당당하게 훈련이 아무리 힘들다고 할지라도 그것도 내가 해병대 장교로다가 당당하게 내가 이제 도전해야 되겠다 해서 가는 것처럼 느헤미야는 나라가 그냥 도탄에 빠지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문을 듣고는요, 벼슬아치니까 아이고 뭐 나하고 관계가 없어, 그냥 난 아더사스다 왕 옆에서 페르시아 제국에서 잘 먹고 그냥 호의호식하는데 뭐 그게 뭐 무너졌든지 말든지 무슨 관계가 있어, 이러질 않고요. 느헤미야는 애국심이 있어가지고 이거 성벽을 그러면 재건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겠는가. 제일 먼저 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하나님, 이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물론 우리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지 못하고 우상 앞에 절하고 이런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러면서 막 기도를 간절히 하고 하니까 아더사스다 왕이, 이분이 평상시에 얼굴이 그냥 밝고 평상시에는 아주 그냥 명랑하고 이제 하나님 믿으니까 명랑한 분인데 우울하고 하니까 아더사스다 왕이 묻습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나라가 그냥 지금 성벽이 무너지고 한 소문을 듣고 제가 이렇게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인하고 왕비하고 이제 왕이 그러면 내가 뭘 도와줬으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거기에 성벽에 필요한 이런 물자를 좀 도와주시고 또 저를 총독으로 임명해 주시고 이러면은 고맙겠습니다. 그게 뭐 왕인데요, 뭐. 여러분들 하나님 믿지 않는 나라도 하나님이 다 운행해 주세요. 이걸 믿고 가시길 바랍니다. 굉장한 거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능력이 많으시고 여러분들 사랑의 하나님, 은혜가 많으시고, 귀신들이 아니에요. 귀신들하고 달라요. 귀신들은 사랑이 없어요. <laughs> 귀신들이 무슨 사랑이 있습니까? 마귀가 무슨 사랑이 있고 마귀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마귀는요 전혀 힘을 못 써. 물론 하나님이 맨날 그 피조물이지만은 우리가 그렇게 이걸 구분을 확실히 해야 돼요. 여러분들을 하나님을 두려워야지 돼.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어. 여러분들 귀신들을 두려워하지 말어. 귀신들은 막 완전히 그냥 거짓말하고, 마귀는 거짓말하는 자예요. 그래서 아담을 완전히 속인 겁니다. 그 첫째 아담의 행위 언약을 받아가지고 그걸 잘 숙제를 풀었으면은 바로 이제 영화의 단계로 갈 수가 있는데 그 숙제를 못 풀어가지고 <laughs> 완전히 그냥 아담은 원죄를 가지게 되고 많은 사람들을 죽음의 길로 인도했지만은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게 분명한 목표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아더사스다 왕 옆에 있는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의 계획을, 아주 최고의 기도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것을 보면요, 느헤미야서 1장 11절에 보면은요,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여 구하오니, 구하오니 나오지 않습니까? 목표가 있으니까. 목표가 없으니까 기도할 것도 없죠. 목표가 없는데 뭐. 목표가 없는데 뭐 계획 잡을 것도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직업의 소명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단박에 빨리, 예, 여러분들 이 결단을 빨리 해야지. 결단을. 요즘 결정장애에 걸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도 어떤 분이 우리 여기 해병대 장교로 가는 거를 보고는 어떻게 교수님 그렇게 아이들을 반듯하게 이렇게 보내고 그럽니까? 우리 아이를 좀 상담해 주세요. 빨리 결단하라 그래요. 제가 빨리. 우리 애들은 4년 빨리 5년 빨리 결단을 하고 가가지고 지금 해병대에서도요, 이런 친구들, 이건 대한민국의 자랑이 아닐 수가 없고, 지금 여러분들 얼마나 나라가 위태로운지, 장교, 특히 장교로 가는 그런 친구들한테 나라에서 말해 보면은요, 1200만 원씩 주면서 이 장교로 가는 친구들에게는 물론 이제 시험을 보고 어렵죠. 시험에서 합격하게 되면 1200만 원을 주겠단 말이야. 이렇게 상금을 걸으면서 같이 하는 겁니다. 그만큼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위태롭지 않으면은 그런 상금 걸을 필요도 없는 거고, 군대를 뭐 양성할 필요도 없는 거고, 군대를 다 폐지해버리고 그러지만은 나라가 위태롭고 언제 전쟁이 날지 모르는 그런 가운데서 근데 느헤미야는 지금 성벽이 완전히 그냥 파괴가 되고 이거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느헤미야는 그냥 나는 그냥 뭐 이게 뭐 페르시아 제국 왕 자기가 이제 관원이니까 벼슬아치입니다. 비서실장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는 먹고 사는 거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는 뭐 나만 뭐 잘 먹고 잘 살고 뭐 우리 애들만 잘 되면 되는 거지 뭐. 늘 전쟁이 났다고 그래가지고 도망할 수 없습니다. 목숨을 걸고 지켜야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기도의 최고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적극성을 띠는 겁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게 실제적인 겁니다. 아닥사스다 왕이라고 하는 분이 어떤 소설 꾸며낸 얘기가 아니고요. 실제적인 그 페르시아 제국의 왕의 왕, 그리고 느헤미야라고 하는 분이 실제적으로 예루살렘의 유대인으로서 그 성벽을 총독으로 임명을 받아가지고 완벽하게 그를, 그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보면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거짓말이 없어요. 만약 하나님 말씀이 거짓말이면은 제가 설교할 필요도 없고 저 목사 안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틀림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여러분들 하나님 역사해 주신 거고, 오늘 이 자리에 성령께서 운행해 주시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운행해 주시고, 하나님은 한 번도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 사람은 진실하지 못하죠. 실수가 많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 아버지, 저는 부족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붙잡아 주시고 앞으로는 미래도 모릅니다. 앞으로 어떻게 내 길이 어떻게 될지 뭐 압니까? 우리 청년들이 이제 4년 빨리 대학교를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시험을 보고 그럴 때도 이번에 또 4년 빨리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대학교를 이제 도전하는 그 친구들이 오늘도 나와가지고 공부하고 2층에서 공부하고 자기 속에서 자소서 공부를 하고, 이거는 뭐냐면은 최고의 목표와 최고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이거 이번에 떨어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건강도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필요한 것을 주셔야 됩니다. 저는 목표가 분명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전쟁에 또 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국방을 또 든든하게 하고, 지금 사실상 우리가 70년 동안 휴전 상태에서요, 군사 이 무기 그 회사가 굉장히 아주 폭발적으로 이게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쪽 동구라파에서 지금 지금 다시 이제 왜냐면 지금 러시아하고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이제 전쟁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그 모병제를 빨리 해줘야 된다. 그리고 군사력을 강화시키고 각 나라마다 무기를 이제 완전히 완벽하게 이거를 이제 해줘야 됩니다. 해가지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요 무기를 엄청나게 팝니다. 왜냐면은 70년 동안 우리 나름대로 그냥 피와 땀을 흘리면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저도 근로자입니다. 근로자 출신입니다. 저도 이제 산업 현장에서 과거에 제가 이제 그 해외 현장에서 일했던 그런 기억을 하고 있는데 보면 목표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부존 자원도 많지 않고 인력을 수출해 가지고 가서 일을 해야지만 땀을 흘려야지만 먹고 사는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보면은 기술을 개발해야지 되고 말이야 보면은요. 근데 아무런 그런 노력도 하지도 않고 그냥 아무런 그 계획도 잡지도 않고 목표가 없으니까 계획도 없고 당신 무슨 목표가 뭐야? 뭐 할 거야? 뭐 그냥 그냥 사는 거죠. 뭐 여러분들 무책임하게 저는요 그냥 주님께서 그냥 인도하는 대로 뭐 생각도 없이, 저는 전에는 목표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 목표를 안 세웁니다. 뭐 주님께서 뭐 목표 세운다고 해주는 것 같지도 않고, 여러분들 그거 완전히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목표를 세우셔야 돼. 근데 우리가 직업만 하더라도 만 한 5천 가지가 돼요. 이게 한두 가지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근데 아무런 목표도 없이 그냥 건덜건덜 그냥 세월만 가라 이러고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목표가 있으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그를 이루어 주옵소서. 저는 너무 힘이 들고 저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는 막강한 그런 그 비서실장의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먼저 최고의 계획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보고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의 기도를 듣든지 말든지 저는 안 들어줘도 내가 내 힘으로 모든 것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도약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돼요. 하나님께 우리는 100% 의존되어 있어요. 이 땅에 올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온 거야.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야. 여러분들 죽고 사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오늘도 그질 않아도 어떤 분이 자기도 거의 죽을 고비를 넘어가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맞는 얘기예요. 진짜 그렇게 간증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장기로 박사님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아주 존경하는 의사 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분도 하나님을 잘 믿는 분이 보면요. 또 기독 의료 선교 이제 협회 이제 회장도 하신 이명수 박사님만 하더라도 의사분이죠. 근데 하나님을 잘 믿고 이런 분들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울 때 계획 세우는 게 좀 힘들면요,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계획을 잘 세우게 도와주시고 목표도 잘 설정하게 도와주셔서 유익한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최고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교만한 거 아니에요. 안 세우는 것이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들 목표를 분명히 세워서 우리는 대한민국은 확실히 여러분들 대한민국으로 통일되길 원합니다. 남북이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통일되든지 말든지 목표가 없는 거야. 이게 뭐 되겠어 그냥. 이러면요, 아무 목표가 없으면요, 우리 대한민국은 반드시 통일된 대한민국으로 만들어야지 돼요.